안녕하세요, 기백입니다. 로아온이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들의 소원은 무엇인가요? 로아온에게 바라는 세 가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진입장벽 완화입니다. 로아에는 많은 나생문들이 존재하고 있죠. 카드, 보석, 초월, 엘릭서. 전 그 네 가지를 가장 크게 보는데요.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예전보다 훨씬 완화가 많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완화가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. 떠돌이 상인과 레이드, 다른 컨텐츠를 통해서 카드의 수급처를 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로아샵에서 판매하는 카드팩을 구매하는 방법 말고도 로아를 처음 접하고 열심히 꾸준히 로아 생활하는 유저한테는 세구빛, 암구빛, 남바절이 너무 큰 벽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보석 같은 경우에는 여느 때와 같이 이벤트 보석을 지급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지만 초월과 엘릭서는 연성을 할 때 골드를 좀 더 사용하더라도 간소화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로아온에게 바라는 두 번째, 바로 득템의 재미를 올려주는 것입니다. 현재 로아의 득템엔 뭐가 있을까요? 유물각인서, 상상악세, 그리고 에스더의 기운. 이 세 개 말고는 생각나지 않습니다. 득템의 재미를 올려서 조금이나마 더 기대할 만한 컨텐츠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예를 들어서 카멘을 잡으면 일정 확률로 카멘의 검의 조각을 얻어서 무기에 바르는 걸 성공하면 카멘이 가지고 있는 검의 이펙트를 얻을 수 있거나, 더불어서 공격력을 좀 더 얻을 수 있거나, 아니면은 에키드네를 잡았을 때 일정 확률로 전설 칭호를 얻을 수 있거나, 뭐 예를 들면 절세미인 뭐 이런 거. 무튼 득템의 재미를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정확한 레벨 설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가오는 십팔 일부터 전체 성장 구간 아크 패시브 시스템 적용이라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레벨 구간별로 정확한 레벨 설계를 해서 내가 왜 저 레벨까지 올려야 되는 정확한 동기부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, 올리기까지 너무 힘들었지만 올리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 하지 않고 한 번에 레벨 설계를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로아온에게 바라는 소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들의 소원 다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로아온을 준비하고 있는 전재학 디렉터님과 직원들 끝까지 파이팅 해주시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